별빛으로 다가온 내 작은 모습 뒤로 찾아온 내 그집앞 불빛 꺼진 내 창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는 그 집 앞. 누가 앉으셨어요? 저기까지 일어나 계시지 않으셨어요? 오케이. 더 신나게 놀 준비 되셨죠? 광주 기대해볼게요. 준비됐죠? 오케이, let's go!
그리고 어렸을 때 제가 저학년 때 뭐 학교 다니기 전에는 저기 월산동 우리 외삼촌네 집에서 예, 팬티바람으로 많이 돌아다녔고 예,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봤다고요? 환장하는 거였어. 거짓말도 거짓말도 거짓말. 어떻게 봐요? 내가 그때 그때 <laughs> 뭐가 유행이었냐면 삼각 팬티인데 그 뒤에 그 세균맨 팬티가 있어요. 세균맨 꼬리가 나와 있는 팬티가 있거든요. 아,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, 갑자기. 봤다고요? 참 거짓말도 잘하네요. 네, 그래서 광주 와가지고 뭔가 제가 좀 더 어, 신나게 좀 up돼가지고 무대를 한 것 같은데 그래 보이지 않으세요? 아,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일어나서 즐겨주시니까 또 너무너무 좋고 또 이천이십육 년 새해인데 어떻게 뭐 새해 뭐 인사 받으셨어요? 네.
안 받으신 분들 많죠? 네. 뭔가 그래도 제가 고향 같은 곳에 와가지고 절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아, 오늘 이렇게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저희 멤버들과 저 추혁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 인성이 좀 괜찮죠? 광주 사람이라 그래요. 광주 사람이라. 광주 사람들이 원래 다 착하거든요. 정도 많고, 그죠? 아, 이게 계속 한 삼십 분 멘트만 하고 싶다. 내 뒤에 누가 나오던 말던 그냥 계속 막 말만 하고 싶네요. 음, 이렇게 끝까지 지금 텐션 어, 잊지 않으시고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사실 여러 번 보신 분들 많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도 이제 사실 매번 비슷한 무대를 많이 하지만 항상 똑같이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예? 다, 다 틀려요? 아, 그죠. 예. 난 안무 틀린다는 줄 알고. 예. 다 다르게 하고 있어가지고, 예, 그거를 찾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고, 그래도 뭐, 안 좋은 얘기를 하기는 그렇지만은, 이제 지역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예. 한 네다섯 개 남았는데, 예, 그때까지 많이 많이 이렇게 찾아주시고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러한 시간들이 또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, 그죠? 광주에서는 뭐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지만, 예, 오리탕이라도 한 그릇 먹고 가야 된디. 예. 또 뒤에는 또 저희들이 유닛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 진짜 진하게 잘 노시네요. 감사합니다.